anything knowhow입니다.
And the Oscar goes to Parasite.
이천이십 년 이월 십일 미국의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봉준호 감독의 기생충이 작품상, 감독상, 각본상, 국제영화상 등 네 개 부분을 수상하는 쾌거를 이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봉준호 감독 기생충이 아카데미 수상을 한 의미를 조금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동안 외국 영화에는 별 관심도 없었던 아카데미 시상식이었던 만큼 이번 수상의 의미는 하나의 변곡점 지표가 되는 것 같아서 아카데미도 좀 알아보고 역사적 사실과 뇌피셜을 적절히 좀 섞어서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봉준호 감독의 기생충은 네 개 부분을 수상했는데요. 이번 아카데미 최다 수상 기록일 뿐만 아니라 한국 영화가 아카데미상 최종 후보에 오른 것도 수상한 것도 기생충이 모두 처음인 기록적인 사건이라고 해야 할 정도입니다. 재미난 것은 이번 수상으로 각종 미디어에서 언급한 표현들이 있는데요. 인용해보면 이렇습니다. 외국어로 된 영화가 아카데미 작품상을 처음 받았다는 점이 의미가 크다 라고 말이죠. 이 말은 한국 영화계가 바라보고 있는 아카데미 시상식의 성격을 그대로 반영해주는 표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시아계 감독이 감독상을 수상한 것은 대만의 이안 감독과 더불어 봉준호 감독이 단 두 명째에 불과할 뿐만 아니라 각본상을 미국의 언어권 영화가 받은 건 스페인어 영화 그녀에게 이후 두 번째며 한국뿐만 아니라 아시아계로서는 처음 있는 일이고 작품상의 경우에도 비영어권 영화가 수상을 한 것은 아카데미 역사상 최초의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왜 아카데미 시상식은 이렇게 보수적인 성향을 보여왔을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미국이라는 국가가 보수적이기 때문입니다. 자유와 평등, 평화를 자기네 이념처럼 이야기하는 미국이 보수적이다라는 게 뭐 우리로서는 잘 이해가 되지 않을 수 있는데요. 이것은 보수적 특수성을 가지게 된 미국의 독특한 역사적 배경 때문인데 학자들이 언급하는 그 이유를 아주 조금만 살펴보자면 이렇습니다. 미국은 국가의 이념을 먼저 설계해놓고 그 이후에 받아들인 여러 인종으로 민족과 기억을 제조해온 나라고, 그로 인해 자유라고 하는 개념도 유럽의 자유 개념과는 본질적 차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봉건제를 경험한 근대 영국이나 프랑스에서의 자유는 과거 유산인 봉건성에 저항하는 개념으로 발전됐지만 그런 유산이 없었던 미국에서는 미국의 외부나 미국의 적에 대한 부정과 징벌, 즉 외부적 요인에 대한 저항의 표상에서 기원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의 자유의 개념은 처음에는 영국에 맞섰던 독립혁명의 정신이었지만 제일 차 세계대전 때엔 참전명분으로서의 자유로, 이 차 대전과 냉전시대엔 반공으로, 그리고 냉전 종식 후엔 세계화와 미국에 대한 도전을 용납하지 않으려는 탈냉전적 패권주의로 변화되었으며, 이것이 바로 외부적 요인을 제거하고 배제로 이어지는 보수적 성향을 가지는 정체성과 역사성을 이루게 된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 미국적 사고방식을 읽어볼 수 있는 대표적인 영화가 바로 우주를 배경으로 한 제국주의 공화국 패권을 그린 스타워즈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뭐 형식이 에스에프인 것이지 그 내용은 철저히 미국의 정체성을 담고 있는 대표적인 영화인 것입니다. 거대한 돈이 오가는 자본주의의 상징과 같은 미국의 영화계에 미국의 보수적 사고방식이 고스란히 반영되고 있는 것은 뭐 미국을 일궜다고 생각하는 화이트 피플인 기득권 세력에게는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여졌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천구백십오 년을 기점으로 시작된 미국 영화는 올해로 백오 년을 넘어섰고 천구백이십구 년에 시작된 아카데미 시상식도 구십이 년 역사를 가지게 됐습니다. 처음 시작은 이십여 명의 위원회로 시작했지만 폭발적인 영화계의 발전으로 삼 년 뒤에는 백 명의 위원들을 선출해 그 몸집이 커지기 시작했고, 지금은 할리우드 영화계에 관련된 이들 팔천 명을 구성해서 심사를 하는 거대한 집단 체제를 갖추게 됐습니다. 보수적 성향에 대해서 아카데미는 몇 가지 특수성이 있습니다. 다른 영화제와는 달리 아카데미는 개봉한 영화들 대상으로 상을 주기 위한 목적으로 열리는 행사입니다. 말 그대로 영화에게 상을 주는 시상식이고, 칸느 영화제 같은 국제영화제는 뭐 시상 이전에 아직 개봉하지 않은 영화들로 흥행 성과와는 상관없는 작품성을 평가하는 목적을 가지는 영화제라는 것이 다릅니다. 그리고 아카데미는 전년도 한 해 동안 자국 내에서 개봉한 영화들을 주 대상으로 하고 있는 반면, 국제영화제는 전 세계에서 다양한 인디 영화들이 초청된다는 것이 큰 특징적 차이를 보여줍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수백, 수천 명의 회원들로 투표가 이루어지는 시상식이라다 보니 작품성 위주의 영화들이 중심이 된다 하더라도 호불호가 크게 갈리는 난해하고 깊이 있는 예술영화보다는 적당히 재미도 있고 나름 메시지도 있는 무난한 완성도의 드라마 영화들이 수상하거나 노미네이트 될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그래서 칸느 영화제, 베니스 영화제, 베를린 영화제 등 국제영화제와 비교하면 좀 더 상업적인 영화들을 수상하는 편이고, 삼 대 국제영화제에서 상을 탄 예술영화들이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뭐 찬밥 대우를 받는 경우가 많은 이유가 이래서입니다. 그렇지만 이번 기생충의 경우는 예외인데요. 영화 기생충은 지난해 프랑스 칸느 영화제 황금종려상을 이미 수상했는데요. 이번 미국 아카데미 작품상까지 동시에 받은 것은 천구백오십육 년 미국의 델 버트만 감독의 마티 이후 육십사 년 만인데다가 미국의 국가의 영화를 선정한 것도 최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실 변화는 조금씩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오 년 전쯤부터 백인과 남성 위주 시상식에 반기를 든 오스카는 너무 하얗다, Oscar so white라고 하는 에스엔에스를 중심으로 한 해시태그 저항운동이 본격적으로 일어나기 시작했던 것이죠. 유튜브를 통해 전 지구적으로 성공한 비티에스의 사례처럼 인터넷과 에스엔에스로 촉발된 탈로컬화, 글로벌화, 다양화 추세를 더 이상 거스를 수 없게 된 아카데미 측은 다양한 국적과 다양한 인종의 회원을 확충해 개방화, 다각화를 시작했었으며 한국 감독 임권택, 봉준호, 박찬욱, 홍형숙, 그리고 배우 최민식, 송강호, 이병헌, 배두나 등을 아카데미 회원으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여전히 회원의 팔십 퍼센트가량은 미국 현지 영화 관계자지만 아카데미가 변화하는 시작점, 즉 변곡점이 이번 기생충의 수상으로 나타난 게 아닐까 싶습니다. 봉준호 감독이 칸느 영화제 황금종려상을 수상한 이후 미국 개봉을 앞두고 한 미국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오스카는 로컬, 즉 지역 시상식이라고 언급해서 미국 영화계를 발칵 뒤집은 것과 골든글러브 외국어 영화상 수상 소감에서 자막이란 일 인치의 장벽을 넘으라고 언급한 것은 비영어권 영화의 자막 읽기를 꺼리는 미국 대중들 사이에 화제가 되며 스스로 반성하게 되는 계기가 되기도 했습니다. 아마 한계에 도달한 아카데미 시상식의 편협한 시각과 미국 영화계의 견고한 보수성의 뚝이 조금씩 허물어지는 계기, 즉 트리거 역할을 봉준호 감독의 이 두 마디 말로 촉발시킨 것이 아닐까 하는데요. 그렇지 않아도 최고의 지성이라 자부하는 미국인들은 요 몇 년 동안 트럼프가 자신들의 얼굴에 덩치를 한다고 생각해서 어디 말도 못하고 부끄러워하던 차에 그들의 이중성을 건드리는 이야기를 들었으니 이거 빼도 박도 못하는 상황이 돼버린 거죠. 참 절묘하고 영리한 외통수 같은 역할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뿐만 아니라 자본주의의 심장 같은 나라인 미국에서 빈부양극화라는 기생충의 주제는 자본주의가 가지고 있는 한계를 스스로 인정하는 계기가 됐으며 그들도 겪고 있는 문제로서의 폭넓은 공감대와 지지를 얻게 된 것도 큰 역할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올해 아카데미 시상식은 여성 감독상 후보가 없고 연기상 부분을 통틀어 단 한 명의 유색인종 후보만 올리며 빈축을 사기도 했는데, 그럼에도 작품상 후보 명단에는 기생충 외에도 전통적 극장 기반이 아닌 넷플릭스 영화 아이리시맨, 결혼이야기, 그리고 코믹북 원작 영화 조커까지 포함된 것은 아카데미가 변화하기 시작했다는 것을 확실히 보여줍니다. 정리해보자면 이번 기생충의 네 개 부분 수상은 아카데미 구십이 년 역사가 백인, 남성, 중산층, 보수주의에서 점점 다양성의 영화제로 나아가고 있으며 그 태생적 장벽이 해체되는 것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카데미의 마지막 장벽이었던 언어의 장벽마저 허물어졌으며 나, 즉 미국이 아닌 타인들의 이야기에 상을 준다는 것은 미국의 외부나 미국의 적에 대한 부정과 징벌, 즉 외부적 요인에 대한 저항의 표상으로 비롯된 보수적 사고로는 더는 버틸 수 없는 세계화의 시대, 탈로컬, 전 지구적 네트워크 시대로의 본격적 궤도로 접어드는 패러다임 변화로서의 첫 신호탄이지 아닐까 싶은 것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많은 도움 되셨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